한국과 미국의 직장문화 차이, 이거 한 방으로 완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한국과 서양의 문화 차이 정말 많죠. 개인별로, 나라별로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 하나의 예로 깨끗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메이저리그는 월드시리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침 아주 흥미롭게도 미국과 캐나다 팀이 맞붙었습니다. 올 초 도널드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캐나다 51번째 주 망언들 기억하시나요? LA다저스와 토론토블루제이스 두 팀이 맞붙는 월드시리즈는 미국과 캐나다의 자존심 싸움이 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유일한 캐나다 팀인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하필 올해 월드시리즈에 극적으로 진출하면서 이렇게 드라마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럼 도대체 한국과 미국의 문화 차이, 그거 한 방이 뭔데 궁금하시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LA다저스 월드시리즈 명단에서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투수 한 명이 명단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바로 해당 선수의 부인이 곧 출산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라면 같은 상황에서 현재 한국 시리즈를 치르는 팀의 불펜 핵심 요원이 이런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과연 팀에서 출산 예정인 부인 곁을 지키라고 휴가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럼 팬들은 또 어떨까요? 선수가 지금 제 부인이 곧 출산을 앞두고 있어서 이번 한국 시리즈에 출전을 못할 것 같아요. 부인 옆을 지키고 싶어요. 이렇게 말한다면 이 선수를 모든 팬들이 지지해 줄까요? 한국에서는 이런 경우 거의 100% 선수와 가족이 희생해야 합니다. 아니라고 말씀하실 분 계신가요? 아휴, 유난 떨기는 어떤 분들은 심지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서양은 다릅니다. 이런 경우 무조건 선수와 그 가족을 지지하고 아주 당연히 선수는 그 가족 곁을 지킬 수 있는 환경이, 이게 바로 한국과 미국의 직장 문화, 아니 가장 큰 문화 차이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